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차트의 삼 대장 어센던트, 태양, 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해석할 때 어센던트, 태양, 달만 제대로 해석할 수 있다면 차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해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 차트를 보면 어센던트 사인은 물병자리에 있고 명왕성이 conjunction 되어 있습니다. 처녀자리 태양은 물고기 자리 화성과 sextile을 이루고 있고요. 사자자리 달은 사자자리 목성과 conjunction이 되어 있습니다. 어센던트와 태양은 이 차트 주인의 의식적인 자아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달은 이 차트 주인의 내적인 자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사자자리 달과 목성의 conjunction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달의 경우에는 태양 또는 어센던트보다는 쉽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자자리와 목성의 키워드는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차트 주인은 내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자신의 감정 또는 필요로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표현할 것 같습니다. 자존감 또는 자신감 역시 매우 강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의식적으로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배우려는 학생의 자세 또는 가르치고 싶은 니즈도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인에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전파할 수도 있고요. 자유를 사랑하고 더 넓은 세상에 나아가 다른 문화와 다양한 사람과 교류하고 싶은 마음이 강할 수도 있습니다. 오픈 마인드의 소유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면은 책임감, 의무감, 헌신 등의 이슈가 있을 수도 있고요. 오만하고 편협하고 차별적인 마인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나르시즘, 게으름, 방종, 자만심 등의 이슈가 있을 수도 있고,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타인의 감정을 무시하고 본인의 감정만 앞세우는, 본인 감정을 너무 적극적 또는 직접적으로 발산하면서 나는 솔직하다 등의 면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의식적인 자아인 어센던트와 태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병자리 어센던트와 명왕성.
저는 개인적으로 어센던트 사인이 중요하느냐 아니면 conjunction된 명왕성 에너지가 좀 더 중요하게 작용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conjunction된 명왕성의 영향력이 더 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점성학자마다 견해가 다를 수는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 차트를 해석할 때 외행성들의 사인은 크게 비중을 두지 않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외행성들은 움직임이 느리기 때문에 외행성들의 사인은 개인적인 이슈보다는 시대적인 이슈, 공통으로 갖고 있는 사회적인 이슈 등을 고려할 때 생각을 하지, 개인 차트 볼 때는 음, 저는 크게 비중을 두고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점성학자마다 이론이 틀립니다. 브라이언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개인 차트 해석할 때 외행성들의 사인을 비중 있게 보지 않지만은 저의 horary 선생인 라드 선생 같은 경우는요, 개인 차트 볼 때 외행성들 사인도 비중 있게 봅니다. 라드 선생 경우는 이 시대적인 이슈가 개인에게도 상당한 영향이 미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나 이 이론은 누가 맞다 틀리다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어떤 것이 내가 개인 차트 해석할 때 또 도움이 되는지는 각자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차트 주인의 성향에는 명왕성 성향, 즉 신중하고 조심스럽고 진실을 알고 싶어하고 사람을 꿰뚫어보는 관통력, 힘과 권력에 대한 열망, 흑백의 관점, 신뢰의 이슈, 컨트롤의 이슈, 치유의 힘 등이 있을 수 있다고 보고요. 부정적인 관점이나 염세적인 이슈도 있을 수 있고 한 곳에 집중하는 능력이 뛰어날 수도 있고요. 완벽주의 성향도 보일 수 있고 타인의 부정적인 감정에 깊게 공감해 줄 수도 있는 능력 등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 물병자리 성향은요, 이 명왕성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사용한다면은 물병자리 성향 역시 긍정적으로 발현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명왕성 에너지를 부정적으로 사용한다 그러면은 이 물병자리 에너지 역시 부정적으로 사용될 확률이 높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왕성과 물병자리의 공통점을 생각해 본다면은 차가운 성향일 수도 있고요. 완벽주의 성향이 강할 수도 있고 맺고 끝맺음이 확실할 수 있고 고집도 강할 수 있습니다. 물병자리는 fixed mode죠. 오컬트나 미스터리, 아직 밝혀지지 않은 심해, 우주 또는 죽음 등에 관심이 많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처녀자리 태양은 게자리 화성과 섹스타일 각을 이루고 있습니다. 내행성끼리의 각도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저는 화성일 경우에는 화성이 좀 더 다른 내행성들한테 영향을 준다고 해석을 합니다. 그 이유는 화성이 지구 바깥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구 바깥에 있는 화성이 태양, 수성, 금성, 달과 각을 맺으면은 화성이 좀 더 일방적으로 영향을 주겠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물론 이거 역시 점성학자마다 이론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차트 주인은 자신의 요구, 주장, 원하는 것, 쟁취하고 싶은 것들을 현실적이고 논리적으로 판단한 후 표현을 하거나 쟁취할 것 같습니다. 화성의 게자리 사인까지 첨가해서 해석을 해본다면은요, 감정적인 안정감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것, 나의 감정적 안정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또는 가족들을 위한 무엇인가를 쟁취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표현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태양과 화성이 각을 이루면 타인과 경쟁을 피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며 경쟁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완벽하게 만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녀자리도 마이너스 사인, 게자리도 마이너스 사인이기 때문에 웃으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쟁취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 때나 아무 사람에게나 이런 것을 표현할 것 같지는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만한 환경 또는 나의 요구나 주장을 들어줄 만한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태양과 어센던트를 조합해서 보면은 카리스마도 있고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성향이 있을 수 있으며 완벽주의 성향 역시 매우 강할 수도 있습니다. 신중하면서 결단력이 있고 심사숙고한 후 본인의 이론, 주장, 원하는 것을 쟁취하려고 할 수도 있을 수 있고요. 자신을 컨트롤하며 한 곳에 집중하셔서 어떠한 분야에서 큰 업적을 이루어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아직 세상에 밝혀지지 않는 진실을 밝혀낼 수도 있고요. 생로병사의 원인을 밝혀낼 수도 있고 미래지향적이고 기술적인 분야에서도 어떠한 성과를 낼 수도 있지 않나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만일 부정적으로 표현이 된다면은 다른 사람들과 타협하기 힘들 수 있고요. 무자비하고 냉담한 성향이 나타날 수 있으며 자신은 완벽하기 때문에 타인의 의견과 생각은 무시해도 된다. 또는 나는 완벽하기 때문에 당신들은 내 말을 무조건 따라야 한다. 라는 성향을 보일 수 있고요. 타인의 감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고 자신만의 논리와 이론을 앞세워서 타인들을 조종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컬트나 신비주의나 어떤 음모론 등을 이용해서 힘과 권력을 얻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현대점성학은 긍정적인 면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면도 같이 생각을 합니다. 이 차트 주인이 이 에너지를 어떻게 발현하고 살았는지를 상담해 보지 않고는 알 수도 없고요. 한두 번 상담한다 그래서 알기도 힘듭니다. 내담자의 차트를 보고 이 차트 주인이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판단하는 것은 현대점성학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 차트의 내담자가 자신의 긍정적인 면 또는 부정적인 면을 둘 다 인식하고 대면한다면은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사용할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정하고 나의 에너지를 쳐다보려고 하지 않으면은 이 에너지가 부정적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어센던트 태양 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